대구광역시 중구, 중구청에서 서류를 보내왔어요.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십이 조 광고물 등의 표시 방법 규정을 위반했다는 내용이고, 위반 내용은 표, 어, 외래어간판 한글 혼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요즘 길 가다 보면 영어로만 된 간판들이 많은데 저희도 그렇거든요. 한번 보러 나갈 텐데 영어로만 되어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한글 표기가 작게라도 꼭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창업은 세 번째인데 첫 번째, 두 번째는 다 한글 표기 간판을 사용했었어요. 그리고 영어로만 표기된 간판이 이번이 처음이라서 저희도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민원이 들어왔다는 <laughs> 옥외 광고물에 관한 법률 십이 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찾아봤어요. 네, 옥외 광고물법 시행령 십이 조 이 항을 살펴보면 광고물의 문자는 원칙적으로 한글 맞춤법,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 및 외래어 표기법 등에 맞춰 한글로 표시해야 하며 외국 문자로 표시할 경우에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한글과 병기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네. 지금 저희 간판을 보시면 이렇게 영어로 키, 카페 and 키친 딥고잉이라고 영어로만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메인 간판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딘가에 한글 표기로 딥고잉이라고 적혀 있어야 한대요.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가 법령에 맞춰서 한글 표기를 하는 정비를 해야 하고, 만약에 요 명령 이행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고 오백만 원 이하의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며 이행강제금은 일 년에 이 회 철거 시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중구청에서는 이게 잘 반영이 되었는지 무조건 확인을 하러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를 작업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 조그맣게 있어도 되는 거였어.
엄청나게 무겁고 긴 거야.
엄청나게 기네. 저 화분을 안 치워도 되려나?
어.
오오오오.
오, 오. 여기 하면 안 될까?
아니, 위에 해야 돼. 지금 엄청난 작업을. 어머. 이렇게 이런 상황입니다.
아니, 막 사다리가 흔들리니까 너무 무서워.
<laughs> 아, 더 작게 해도 됐는데. 아, <laughs> 너무 커.
뭐라고?
예.
괜찮아?
음.
수평도 맞아?
습, 어, 어.
근데 보통은 우측 아래나 막 그런 데 있는데 그런 그 이유가 있는 것 같다.
하, 안 맞지?
뭔가 좀 밸런스가 어.
뭐 주문할 일 있으면 새로 주문해서 조그만하게 다시 붙일까? 떼고.
아니?
<laughs> 이렇게 간판 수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간판에 갬성을 한 스푼 잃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간판을 처음 제작하실 때 한글혼용 표기법을 잘 준수하셔가지고 중간에 저희처럼 이렇게 처음 계획한 것과 달라지거나 어, 잘못되는 일이 없도록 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판 업체에서 이런 게 있으면 얘기를 해주지 않을까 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역시 자기가 직접 하지 않으면 아무도 안 해주는 게 자영업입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잘 알아보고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예쁜 간판 만드세요.
나 확실히 고소공포증이 있는 게 분명해.
아, 확실히 작게 했어도 됐는데. <laughs>